안녕하세요. 오늘은 두 가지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람의 진짜 실력과 인성이 드러나는 순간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만 웃는 사람, 그리고 반대 의견을 내고 도발을 하는 사람 앞에서도 웃을 수 있는 사람. 이 두 사람 중 과연 누가 더 실력 있는 사람일까요? 며칠 전 작년 한 해를 함께 보낸 사람들과의 모임에서 의견 충돌이 있었고 그 일로 회원들은 예상치 못한 반응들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늘 밝고 부드럽게 웃던 사람이 예상치 못한 상황에 놓이자 순간 격한 감정을 드러냈고 그 모습은 이전과는 꽤 달랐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사람을 바라보는 기준, 그게 과연 옳았을까? 우리는 대부분 자신에게 동의해주는 상황에서는 친절하고 온화합니다. 하지만 이 모습이 우리의 모든 것은 아니죠. 숨겨져 있던 다른 모습은 갈등 상황에서 드러납니다. 예상하지 못한 갈등의 순간 어떻게 반응하는가? 그게 바로 그 사람의 그릇이고 실력입니다. 우리는 종종 첫인상이나 평소의 이미지에 의존해 사람을 너무 빨리 판단하곤 하죠. 하지만 그러한 판단은 후광 효과 같은 인지 편향에 영향을 받기 쉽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비일상적인 상황 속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이야기를 꺼낸 이유는 누군가를 평가하려는 의도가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이 질문을 다 자신에게 던져보기 위함이죠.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예측 불가능한 상황과 마주하고 그때의 선택과 태도, 그게 곧 나를 설명해주는 장면입니다. 저는 그날 판단보다는 상황을 바라보기만 했습니다. 조용히 지켜보며 마무리되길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그 현장에서 보고 들으면서 느꼈던 감정과 생각을 정리하는 중입니다. 생각이 정리될 즈음 바라는 게 하나 생겼습니다. 오늘의 이 일이 누군가에 대한 새로운 선입견으로 남지 않기를. 오늘 본 그 장면이 그 사람의 모든 것을 규정하지 않기를 말이죠.
사람에 대한 평가는 순간이 아니라 전체의 흐름 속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갈등 속에서 드러나는 태도야말로 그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중요한 단서 중에 하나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시선에 조금 더 깊이를 더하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에 비슷한 상황에 마주했을 때 당신이 스스로를 바라보는 기준이 조금 더 단단해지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야기. 제목, 겉으로는 괜찮은데 왜 자꾸 마음이 무거울까요? 살다 보면 이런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문제는 해결된 것 같은데 이상하게도 마음 한켠이 찝찝하고 감정이 쉽게 가라앉지 않는 날. 혹시 그런 경험 해보신 적 있나요? 지금부터 이야기는 그런 마음의 잔여 감정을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수많은 문제와 마주하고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 동분서주합니다. 마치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풀어내듯 때로는 머리를 싸매고 고민하고 때로는 주변의 도움을 받아 난관을 헤쳐나가죠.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정말 이 문제는 완전히 해결된 걸까? 돌이켜보면 많은 문제들이 깔끔하게 매듭지어지지 못하고 어딘가 찝찝한 구석을 남기곤 합니다. 마치 청소를 해도 보이지 않는 먼지처럼 시간이 흘러도 우리 마음 한켠에 남아 끊임없이 신경 쓰이게 만들죠. 때로는 그 찌꺼기가 오랜 시간 우리를 괴롭히는 고통의 씨앗이 되기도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반복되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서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병의 증상만 완화시키는 임시방편처럼 눈앞의 급한 불만 끄는데 급급하다 보니 문제의 뿌리는 그대로 남아 다시금 고개를 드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흔히 저지르는 실수는 결과에만 집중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하면 이 상황을 빨리 끝낼 수 있을까? 상대가 덜 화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무슨 말을 하면 이 상황을 그냥 넘길 수 있을까? 이런 식으로 당장 눈에 보이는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동분서주할 뿐 왜 그런 결과가 나타났는지, 근본적인 원인은 무엇인지 파악하려는 노력은 부족합니다. 마치 빙산의 일각만 보고 전체를 판단하는 것과 같습니다. 수면 위로 드러난 문제라는 결과만 붙잡고 씨름하니 수면 아래 숨겨진 진짜 원인은 놓치게 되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좋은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상치 못한 좋은 결과가 나타났을 때 우리는 그저 운이 좋았다고 치부하거나 눈앞의 달콤함에 취해 그 원인을 깊이 생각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좋은 결과도 나쁜 결과와 마찬가지로 근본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이를 파악하고 이해하면 앞으로도 비슷한 상황에서 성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처럼 우리 삶의 크고 작은 문제들을 찌꺼기 없이 깔끔하게 정리하고 더 나아가 긍정적인 결과를 지속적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원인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문제의 표면적인 현상에 매몰되지 않고 왜 그런 문제가 발생했는지 그 뿌리 깊은 원인을 찾아내어 올바르게 해결해야만 진정으로 문제가 해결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가 있다면 혹은 앞으로 마주하게 될 어떤 어려움 앞에서든 잠시 멈춰서서 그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을 찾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문제 해결의 시작이자 더 나아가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